오늘은 원의 지름을 측정하는 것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0점 조정은 지난 시간에 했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원의 지름 같은 경우는 이제 dial test indicator로 height gauge랑 같이 해서 양 끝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여기다 놓고 왔다 갔다 해보는데 측정치가 이제 더 이상 변하지 않는 구간, 그 점을 계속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점을 측정하고 값을 찾고 똑같이 위에 점도 마찬가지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위로 올라가는 거죠. 최대 가장 높은 점을 찾고, 그래서 그 점과 아랫점을 이제 값을 비교하면 여기 지름이 출력이 됩니다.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여갖고 또 영상이 보기는 좋지만 힘들 거예요. 저는 지금 0점을 맞춰놓은 상태고 똑같이 들어가줍니다. 들어가고 그 다음 0점 측정하듯이 내려줍니다. 자, 값의 변화가 있으면은 위에 나서 잠가주고요. 자, 잘 보일지 모르겠네. 자, 이 상태에서 옆으로 조금씩 움직입니다. 지금 움직이다 보면은 지금처럼 움직일랑 하고 바뀌는 구간이 있죠. 이 구간에다가 0점을 맞춰줍니다. 응? 이러면 다시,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미세조정 나사로 위로 올려주고 다시 살짝 내려주신 상태에서 다시 왔다 갔다 요 구간 0으로 맞춰주고 아랫나사 다시 잠가주고 오케이, 이 상태에서 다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저 구간에서 조금 바뀌죠? 그럼 다시 0점을 이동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움직이면은 저 0에서 더 이상 이쪽으로 안 가죠? 이 상태가 이제 최대 낮은 지점. 다시 빼고 다시 넣고. 오케이. 그럼 이 구간이 이제 이 원의 가장 낮은 지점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초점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자, 빼고 이 상태의 값을 하이트 마이크로미터를 통해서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비슷한 높이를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제 부딪히려고 하다 보니까는 안전하게 여기 있는 이 게이지 블록을 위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위에 헤드를 돌려줄 거예요. 어느 정도 올라가서 공간이 생기면은 게이지를 넣어주세요. 돌리다 보면은 오케이. 네, 0 됐죠? 지금 값은 보시다시피 19.932로 이제 나오고, 이 값을 이제 저희가 원의 지름이라고 생각을 말실수했죠? 저 값이 이제 원의 가장 낮은 점이 되겠죠. 요 높이가 지금 아까 19.932에다가 31을 더한 값, 즉 얼추 50 정도 되겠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버니어 캘리퍼스를 가지고 높이를 재봅니다. 이게 좋은 물건도 카메라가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50 정도 나오죠? 자, 이번에는 이제 위점을 측정할 건데, 접대도 이제 앞선 영상에서도 이제 위점을 측정하려면 이 probe 촉침을 살짝 위로 올려줘야 된다고 했죠. 위로 올려주시고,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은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원의 높이를 측정해 볼 거예요. 방금처럼 똑같이 이제 초점이 왔다 갔다 할 때 그 경계를 잘 잡아주시면은 측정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요. 너무 이해를 하려다 보면 어려워갖고 제가 한번 그렇게 해보니까 좀 쉽더라고요. 똑같이 올려서 변하기 시작하면은 윗나사를 잠가주도록 하겠는데 잘 안되니까 잡아주신 상태에서 윗나사를 올려볼게요. 지금 윗나사가 다 올라가 있어갖고 안 올라가네요. 빼준 다음에 좀 풀고 다시 해볼게요. 오케이. 잠가주고 다시 내리고, 변하지 않았죠. 이 상태에서 미세조형 나사로 천천히 올려준다. 자, 어느 정도 올렸다. 다시 아랫나사 잠가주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움직여 봅니다. 오케이. 이 구간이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옆으로 살짝 살짝 움직여 볼게요. 어허, 너무 많이 움직였다. 요런 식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려는 곳이 있죠. 이곳이 가장 높은 점. 근데 최대 점일 수도 있어요. 이제 저희가 저걸 돌렸을 때 일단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를 0점을 맞춰주고 빼고 다시 넣어볼게요.
오케이, 맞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시만. 오케이. 동일한 방법으로 이번에는 상향 윗점을 이용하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보이시는 하이트 마이크로미터의 아랫부분, 이 부분을 찍어주셔서 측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원래 이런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마이크로미터를 아래로 내려준 다음에 해주셔야지 좀 안전하겠죠. 자, 어느 정도 내렸으면은 한번 볼게요. 오케이, 이 구간에 들어갈 수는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더 이상 아래로 못 내려가요. 따라서 얘를 올려서 여기를 측정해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괜히 내린 거네요, 지금. 제가 영상을 편집할 줄을 몰라서 아마 보시면 되게 지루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동영상도 혼자 찍다 보니까는 카메라 들고 좀 질이 안 좋아요. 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맞춰놓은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줄게요. 아래로 내려주다 보면은 지금처럼 움직이죠? 움직여서 아까처럼 0에다가 맞춰줍니다. 오케이. 지금 값을 보니까 19.991이 나오네요. 자, 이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제 이거 빼고 한 번만 측정할 거니까 방법이니까 우리는, 자, 19.991을 아까 여기서 찍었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여기서 찍었고, 그러면 하나, 둘, 셋, 60이죠? 60, 70, 70 더하기 80, 70, 80, 89.992. 오케이, 80.
어휴, 너무 힘들어 영상 찍기. 자, 지금처럼 이제 70, 80, 89.991이 나왔고, 이걸 보게 되면은 아까 값이랑 비교해서 차를 구하면은 이 원통의 지름이 나오겠죠. 근데 보통 이제 이런 걸 측정할 때는 버니어 캘리퍼스를 이용해서 대충 내경이라도 한번 측정을 해보고 자신의 값과 얼마나 정도 비교가 되는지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겠죠. 정말 힘들었습니다. 영상 좀 보기 힘들었을지도 모르겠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제 기하공차 한번 푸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